수고하셨습니다. 와, 3만판 저력 <laughs> 이걸 끝까지 두는 거야. 와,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바로 포기하고 다음 판 넘어갈 텐데, 하기는 뭐 그래서 이런 전적들이 있는 거겠죠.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면상 두시는 분이에요. 자, 이분이 그 승률이 3만 판이 넘어요. 이거 한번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자, 쫓아주고 올리고 면포 궁디. 자, 쫓고요. 엄청 속기죠. 3만 판 정도 두면은, 예, 속기로 둡니다. 3만 판이 말이 3만 판이지. 진짜 말이 3만 판이지. 와, 어질어질하다. <laughs> 상으로 이거를 왜 안 때렸을까 생각해보면은 저는 못 봤고요. <laughs> 상대도 네, 먹고 나면은 뭔가 막 거는 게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근데 상으로 다시 먹으면 돼서 네, 이걸 못 보신 것 같아요. 자, 졸병대를 안 하죠. 한번 괴롭혀 볼게요. 자, 여기를 취해주고, 자, 이 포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네, 올려서 포장을 없애줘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병, 살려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한 마리 공짜로 먹었는데 아깝다. 아, 나도 내줘야 될 것 같아. 어떡해요, 이거? 어렵다, 뭔가. 어?
고! 아, 될 것 같아. 한번 해보자. <laughs> 자, 사로 포를 먹으면은 여기다가 포장을 쳐가지고, 네, 먹으면 포장에 여기는 차가 죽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잘한다. 차장 내리고 마가 지켜주니까 외통이 아닙니다. 이제 여기 외통이란 소리인데요. 상이 지키니까. 자, 상장을 막아주는 수입니다. 잘해. 잘하니까 긴장해서 해야 돼. 자, 외통! 줄 달라. 차장에. 졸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먹더라도? 왜냐면 포장에. 자, 일단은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 안전하게 뒤로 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점수 2.5점 괜찮아. 좋아요. 멍군! 잘하긴 잘한다. 잘해, 잘해. 3만판이 괜히 3만판이 아니야. 차달라. 멍군! 포장해. 자, 차 일단은 상을 먹을 것 같고 포장해. 자, 이 포장을 근데 지금 안으로 들어가면은 마장이 너무 아파요. 마장을, 예, 맞아요. 예, 마장을 막기가 힘들어. 마장 맞으면 다시 와야 되고 앞장을 막기 때문에, 네, 힘들어집니다. 차장에, 음? 다시 한번 포장해.
할 거 없지. 자, 그 자리 돌고 차장에, 자, 마먹으면은 네, 빼면서 외통이라서 네, 어쩔 수 없어. 자, 포장. 자, 차장에. 아, 뭐야? 아, 마장에 나 큰일 날 뻔했네. 아, 방금은 네, 마장 치면은 차로 막을 때 다시 한번 마장 치면 제 차가 위험했는데, 네. 네, 괜찮아요. 못 볼 것까지 봐야 돼. 큰일 날 뻔했다. 둘 다 너무 너무 급해. 아, 요것도 <laughs> 취하면은 예, 계속해서 마장이 나오니까요. 차장 띄워놓고 야, 이걸 끝까지 두네. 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와, 3만판 저력 <laughs> 이걸 끝까지 두는 거야. 와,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그냥 바로 포기하고 다음 판 넘어갈 텐데, 하기는 뭐 그래서 이런 전적들이 있는 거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자, 면포 놓고요. 자, 올리고요. 약화시켜 놓고 포장. 이놈 병 달라. 저도 변칙장기 좋아합니다. 자, 상도 올리고.
들어서고요. 요건 뭐야? 자, 면으로 들어와 줍니다. 몰라 일단 때리고 고! 이 맛에 장기 두는 거지. 재밌거든. 다 먹고요. 네, 면상 파괴. 자, 만약에 상대가 여기로 들어서면은 포장 때리고 차 먹으면 됩니다. 이분 아까 그분이죠? 우리 3만판. 네, 그러면 우리 이제 한 이쯤으로 들어설게요. 자, 이제 포 뒤로 넘고, 오, 야, 포로 지킨다. 고. 여기요. 여기요. 자, 일단 차장을 맞으면 되게 불리해집니다. 차장 맞으면 살을 내려야 돼서 조금 불리해져요. 자, 그 다음에 원위치 차달라 지키고요. 차대. 거기로 가서 한번 막아볼게요. 차가 오른쪽으로 건너오려고 하니까 제가 수비를 한번 해볼게요. 끝! 시원시원하구만. 시원시원해. 상달라 여기 그 포가 앞으로 넘어와서 쫓을 수 있는데 하질 않죠. 네, 하질 않고 취해줍니다. 먹어주고 포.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가 좋아 보이는데, 아, 잠깐만, 여기로 갈게요. 이렇게 오는 수가 귀찮아.
포 뭐야 이거? 뭐지? 차장에 포장에, 네, 차장에 다시 한번 차장에 한 번 더 쳐주고 그 자리. 네. 차장, 차장, 공짜는 못 참지. 포장에 끝! 수고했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